광주광역시가 내년부터 꿈드리미라는 이름의 정책으로 모든 중고등학생에게 일 인당 백만 원씩 바우처를 지급합니다. 이름은 예쁘게 지었지만 과연 이 꿈드리미가 상식적이고 지속 가능한 정책일까요? 오늘은 이 문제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첫째, 광주의 재정구조입니다. 광주의 일 년 예산은 약 팔조 원. 그런데 자체 세수로 충당할 수 있는 건 삼조 원 남짓, 재정 자립도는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쉽게 말해 광주가 십 원을 쓰려면 그중 육 원 이상은 중앙정부 지원, 즉 전국 세금에 의존해야 한다는 겁니다. 비교해보면 서울은 재정 자립도가 칠십 퍼센트가 넘고 부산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대구도 오십 퍼센트 수준이고 경기도 역시 절반 이상을 스스로 감당합니다. 그런데 광주는 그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이런 도시가 일천억 원짜리 현금성 사업을 벌이는 게 정상입니까? 둘째, 형평성 문제입니다. 서울, 부산, 대구, 강원에 사는 부모들도 똑같이 세금을 냅니다. 그런데 그 세금으로 마련된 돈은 광주 학생들만 혜택을 받습니다. 서울 부모는 아이 학용품 사주려고 마트 가서 지갑을 열고 광주 부모는 전국민 세금으로 결제하는 꼴입니다. 같은 국민인데 누구는 세금만 내고 누구는 혜택까지 챙기는 불공정이 생기는 거죠. 더구나 중고등학생만 주고 초등학생과 대학생은 빠져 있습니다. 나이로 잘라 차별하는 게 과연 정당한 걸까요? 초등학생 부모는 우리 애도 학생인데 왜 차별하냐고 따질 거고, 대학생 부모도 등록금은 더 큰 부담인데 왜 우리만 빼냐고 불만을 터뜨릴 겁니다. 셋째, 중앙정부의 조건부 승인과 보편복지 전환입니다. 광주광역시 교육청은 이 꿈드리미 사업에 대해 보건복지부로부터 조건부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의 뜻은 원래는 일부 계층 위주로만 지원하던 사업을 이제는 모든 학생에게 지급하는 보편복지로 전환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즉, 중앙정부가 몇 가지 조건만 지키면 해도 된다는 식으로 문을 열어준 겁니다. 그 결과 광주는 선별 지원에서 현금 퍼주기식 보편 복지로 방향을 확 틀었습니다. 이름은 그럴싸하지만 사실상 포퓰리즘을 공식화한 셈이죠. 넷째, 전국 확대는 시간 문제입니다. 무상급식, 청년수당도 처음엔 일부 지자체에서만 했지만 결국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이번 바우처도 전국 확대는 시간 문제입니다. 그렇게 되면 중고생만 해도 연 이조 육천억 원, 초등학생과 대학생까지 포함하면 칠조 원 이상이 듭니다. 이는 교육부 전체 예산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건 매년 들어가는 돈입니다. 십 년이면 칠십조 원이 나갑니다. 투자처럼 회수되는 돈도 아니고 그냥 사라지는 비용입니다. 칠십조면 전국 초등학교 일만 개의 도서관을 새로 지을 수 있는 돈이고 학생 백만 명에게 장학금 칠백만 원씩 줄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런데 그 막대한 돈을 현금 바우처로 흘려보낸다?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있습니까? 다섯째, 포퓰리즘 확산의 신호탄입니다. 이건 단순한 학생 복지가 아닙니다. 광주에서 시작된 이 제도는 전국으로 번지고 금액은 더 커지고 대상은 더 넓어질 겁니다. 결국은 표를 주면 돈이 떨어진다는 잘못된 학습 효과가 굳어지고 정치인들은 경쟁적으로 퍼주기 경연을 벌이게 됩니다.
해외 사례를 보시죠. 베네수엘라는 유가가 좋을 때 국민에게 돈을 마구 퍼줬습니다. 하지만 기름값이 떨어지자 남은 건 빚더미뿐이었고 결국 나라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아르헨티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거 때마다 현금을 뿌리며 포퓰리즘을 확대했지만 결과는 만성적 재정 위기였습니다. 한국이라고 다를까요? 여섯째, 대안이 있습니다. 학생 복지가 필요하다면 현금 살포 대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 교통비 지원을 강화하면 학부모가 바로 체감합니다. 급식의 질을 높이면 학생 전원이 하루 세끼 중 한 끼를 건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도서관과 체육시설을 확충하면 아이들의 삶의 질과 미래 경쟁력이 올라갑니다. 장학금 제도를 강화하면 실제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방식은 미래 세대의 빚을 떠넘기지 않으면서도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복지가 됩니다. 광주가 학생들을 챙기겠다는 취지 자체를 비난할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자기 재정으로 감당하지 못하면서 전국 세금에 의존한다면 이건 공정한 지방자치가 아니라 전국민 부담 전가입니다. 중앙정부의 조건부 승인으로 보편복지라는 이름을 붙였지만 실상은 포퓰리즘의 신호탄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국가 재정과 미래 세대의 어깨 위로 떨어지게 됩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상식을 깊이 있게 생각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제안해주세요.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광주의 꿈드리미 바우처 진짜 교육 복지일까요? 아니면 전국으로 번질 포퓰리즘의 신호탄일까요?